저녁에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대통령이 딱히 자기가 뇌물을 받은 것도 없고 받아먹은 적이 없어. 전에 대통령은 시계도 수천만짜리 시계도 받고 뭐 옷도 받았다고 했는데 돈도 받고 수십억씩 받았는데 수십억인가 뭐 수백억씩 난 받은 거 없어. 순실이 아줌마가 자꾸 뭐 해달라고 하니까 그분이 평생 순실이한테 그 아줌마한테 신세를 지고 살았는지 신세를 주고 살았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시장에 가서 콩나물 1,000원어치 사본 적이 없고 은행에 가서 통장을 열어본 적도 없고 그렇게 살았어요. 군인들도요, 장군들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면서 부관이 계속 다 합니다. 시키면 다 합니다. 집안에 들어오죠? 통장도 몰라요. 부인이 다 관리해. 은행도 가본 적이 없어. 어떻게 은행 돈 찾는지도 몰라. 장군이라, 사성 장군이라도 그렇습니다. 왜? 안 해봤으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순실이 아줌마는 시키면 뭐든지 잘해. 그러니까 잘하는 것 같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어리석다. 그러잖아요. 짐이 바로 국가다. 나라의 대통령이 바로 국가입니다. 그래서 위험스러운 거죠. 5천만 명 생명이 존립이 숨 한 번 쉬고 들이키는 그 순간에도 작동을 해요. 그걸 생각을 못한 거예요. 내 자신은 그냥 박근혜가 아니고 대한민국이야. 그래서 나는 대한민국 온 백성을 살리는 일 이외에는 할 수 없다고는 결의가 돼 있어야 했는데 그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더 가관인 것이 있어요. 뭐냐?
좀 말하기도 좀 그래요. 그 파란 알약 있잖아요. 그걸 800장까지 왜 샀는지 몰라. 아, 여성 대통령이 그걸 먹겠어요? 800장까지 뭐하러 먹어? 매일 하나씩 먹어도 800일이야. 자, 그러면 그거 왜 샀을까? 가만히 곰곰이 생각하니까 청와대에 직원이 800명이에요. 국무총리실에 약 200명 가까운 직원이 있어요. 1000명이에요. 어마어마하지. 장관은 청와대 없습니다. 어디 있어요? 전부 다. 세종시가 있어요. 그럼 장관들은 아닌 것 같고. 그 누가 있어요, 거기? 실장들이 8실장인가 9실장인가 있습니다. 뭐 정무실장, 종무실장, 무슨 실장, 무슨 실장. 그들이 다 지휘해요. 비서실장 제일 으뜸이고. 옳거니 이 남정들이 전부 다 먹었겠다. 누구 돈으로? 국민의 세금으로. 온갖 짓을 다 한 거예요. 대통령을 눈을 싸매고 길을 틀어막고 그 짓을 한 겁니다. 자, 그 짓을 하면은 실장들이 알고 비서실장도 알고 정무실장도 알고 뭐 무슨 실장도 다 알아야 돼요. 제가 청와대 그 대통령 궁에 들어간 게 아니라 일이 있어 두 번 딱 가본 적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민원실이 있고 그 직무 보는 큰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 실장도 있고 뭣도 있고 뭐 많은 부서가 있습니다. 입구 들어갈 때 주민등록 내놓고 무엇으로 가는지 미리 다 연락이 더 짜져 있어. 만나는 시간, 그리고 내가 사인을 들어가고 나오는 시간까지 재서 기록해 놓습니다. 자, 그런 곳에 그야말로 물샐 틈 없이, 물샐 틈 없다는 거 뭐예요? 꽉 막혔다는 거죠. 물샐 틈 없이 관리됩니다. 거기는 군인들이 경계를 한 300명이 있습니다. 지킵니다. 군인들만 있는 줄 아세요? 경찰이 또 있습니다. 이 사람들 직원에 포함 안 돼요.
그런 곳에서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 비유 하나 드리겠습니다. 1960년대 초에 60년인가 61년인가 하면 될 거예요. 일본에서 법륭사라고는 절이 불탔습니다. 법륭사 벽화 유명하죠? 담징이 그린 보살상. 일본 국보 1호 불타버렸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전 국민이 주지를 향해서 죽여라 그랬어요. 온갖 신문, 라디오, 텔레비 할 것 없이 죽여라. 너 목매지 않고 뭐하냐? 다 그랬어요. 주지스님은 절마당에 멍석을 깔고 앉아 있습니다. 매일같이 텔레비 비치는 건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보기도 싫다. 다시는 비치지 마라. 그렇게 일주일을 떠들고 났는데 미쓰비시에서 회장이 나타나서 그럽니다. 이미 원판도 있고 다 돼 있으니까 미쓰비시에서 돈이 100억이 들건 1000억이 들건 다 들여서 완벽하게 복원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편안한 마음으로 계시소. 그 발표하고 났는데 스님이 내가 내일 기자회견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또 신문이 날려요. 저 중에 무슨 기자회견은 감히 무슨 기자회견을 하겠다는 거야? 뭐 하겠다는 거야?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렇게 합니다. 이 절이 1000년이 넘도록 지켜온 절이 저희 대에 와서 불이 탔습니다. 이 보물은 내 개인 보물이 아닙니다. 국가의, 나라의 보물입니다. 이것은 나의 업일 뿐만 아니라 온 국민의 업입니다. 선언해버렸어요. 신문, 대레비 난리가 났어요. 예수님은 하나도 굽히지 않고 참여하세요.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나 개인이겠습니까? 내 개인이 이런 일본 국민이 사랑하는 국보가 사라질 정도라면 내가 굉장한 사람이에요? 난 일개의 하나의 스님일 뿐입니다. 잠시 왔다가는 일개의 하나의 생명일 뿐이에요.
미십이 있어서 하는 것은 좋은 말씀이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럽니다. 이 사진을 뽑아서 온 국민의 가슴에 담도록 칼라를 뽑아서 100만 장을 1000엔씩 팔겠습니다. 그 돈으로 복원하면 온 국민이 합심해서 한 거니까 보물이 아니겠습니까? 어제까지 그 스님을 욕을 하고 막 혼백성했던 논조가 180도로 돌아가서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역시 스님이다. 스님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 각 신문이나 이런 신문사나 각 지역에서 전부 사진을 이제 접수를 받아야 되니까 100만 명. 그것이 하루도 안 가서 끝나버렸어요. 난리야. 나도 한 장 갖고 싶은데. 1000엔 비싸질 않잖아요. 나도 한 장 갖고 싶어요. 그래서 무려 200만 장을 더 찍었습니다. 복원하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스님이 받아가지고 정부에 소방서에 주면서 법륭사뿐만 아니라 일본 전역에 있는 수많은 절과 신사와 보물이 국보가 있는데 이것이 불타 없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국가에서 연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일본은 이후로 목재 건물을 관리하는 부서가 생기고 특별히 국민들이 모금을 더해서 그 돈으로 지금까지 운영한대요. 굉장하지 않습니까? 한 생각을 바꿔보면은 아, 이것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누가 돈을 떼먹는지, 어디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옛날에 조선시대만 그랬잖아요. 사극 봤잖아요. 전하! 내 목숨을 걸으면 그렇지 절대 못합니다. 왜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어. 내시뿐이야. 제 말이 아니고 신문사에 맨날 그랬었대요. 내시. 대통령님 절대가 안 됩니다. 왜 그거 안 해? 거기 전부 다 판검사, 검사 출신만 다 있었어요. 그게 너무 신기해. 법 공부를 그렇게 한 사람이 그 아민다스를 왜 못했을까?